안녕하세요. 구독기티 에스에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풀시청은 사랑이라고 하죠. 아낌없이 사랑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풀시청 시작하시죠.
제가 장미를 사다가 집에다 심으려고 홈디포를 왔습니다. 홈디포를 왔더니 이렇게 밖에 라인이 쫙 있네요. 제가 지금 마스크를 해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장미를 사다 심는 걸 해야 될지 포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까 기다리던 줄, 줄이 한꺼번에 한 오십 명 정도 입장을 했습니다. 입장을 하고 나서 그런지 줄이 빨리 줄길래 제가 저도 기다렸다 장미를 사다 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바베큐 구워 먹는 기계들인데요. 이렇게 지금 밖에 나와 있죠. 원래는 봄이고 여름이고 하면 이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밖에 야외에서, 야외라고 하는데 집 뒤에 덱 같은 데서 고기 구워 먹고 뭐 이런 게 여가를 보내는 방법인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올해도 여전히 잘 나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도 장갑을 끼고 마스크를 하고 지금 홈디포에 왔습니다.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뒤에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지금 홈디포 안에 들어왔어요. 이쪽에 가든 코너 쪽으로 그러면 지금 처음 나오는 거는 관엽식물, 집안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이 이렇게 먼저 나오죠. 이렇게 행잉 플랜트 매달아서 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우리가 흔히 많이 보던 이런 식물들이 많죠. 이렇게 어떻게 키우는 게 이 식물한테 좋은지 그런 것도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데 오면 기분이 좋은데 막 다 사고 싶죠. 지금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우리 김밥이가 이런 애들 가만두지를 않아요. 그래서 김밥이 없었을 때 이런 걸 많이 사서 집에 집안 곳곳에다 푸른 식물이 이렇게 자라는 건 참 행복한 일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김밥이로 인해서 얻는 행복으로 대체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보는 걸로 이렇게 만족합니다. 여기가 이제 밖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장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장미가 안 보여요.
제가 이쪽 홈디포는, 홈디포라는 이 여기가 마을마다 하나씩 있어요. 동네마다. 근데 이쪽은 지금 이제 처음 오는데 있을까요? 이렇게 일 년 초들 뭐 봄 되니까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장미는 한번 찾아봐야 되는, 저기도 장미는 아니고. 아, 꽃들 참, 꽃들 바라보고 있으면 행복하죠. 예쁩니다. 알록달록한 게 예뻐요. 제가 장미를 찾긴 찾았는데 지금, 지금 오십 퍼센트라고 보이죠? 이렇게 패키지로 나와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오니까 꽃들이 많이 피어서 그런지 꽃 향기가 너무 아름다워요. 꽃 향기를 전해드릴 수가 없어서 참 유감이네요. 큰 화분에 심어진 장미는 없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있는 장미를 샀습니다. 이 아이들이 좀 나온 지 오래됐는지 지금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흙 한 포대 샀고, 이게 멀치라고 잡초가 나지 않게 화단 바닥에 까는 겁니다. Rubber mulch라고 적혀 있잖아요. Rubber mulch라고 적혀 있어서 보니까 진짜 고무 쪼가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세 봉지를 지금 사봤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리싯이, 리싯인데 보이나? 팔십칠, 팔십칠, 칠십칠 이렇게 있네. 팔십일, 이십칠 플러스 육백오십가 tax입니다. 이렇게 있고, 해는 날씨는 좋은데 어쩌면 흐려질지도 모를 그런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빨리 가서 심어야 돼요. 여기에 지금 아까 사온 장미를 심을 겁니다. 잡초가 지난번에 제대로 정리를 못한 잡초가 그대로 자라있고요. 지금 왕성하게 자라는 이 아이들이 레몬밥인데 레몬밥이 정말 잘 자라죠. 레몬밥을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장미를 여기다 심어도, 여기다 이 라인을 따라서 쭉 심어도 레몬밥이 있으면 제대로 자라지 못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장미 여덟 그루 사가지고 왔거든요. 여덟 그루 사서 이렇게 심고, 멀치를 이렇게 깔았는데 왜 잡, 잡초 나지 말려고 이렇게 바닥에 까는 게 있습니다. 깔았는데 조금 부족하게 사서 듬성듬성 일단 깔아놓고 한 세 포대 정도 더 사서 이쪽 땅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늘이 좀 흐리죠. 하늘이 흐린데 비, 에, 물을 줬어요. 물을 줬는데 비가 더 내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아요.